나 라면 먹을 수 있어 이제! 지금 패스를 통해서 상자를 얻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걸로 최대한 디펜스를 하고요. 자, 구십사, 구십오로 십일 강 가고 십이 강부터 백십으로 쇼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빌드업은 이렇게 하고 백십이 좀 잘 안 먹는다 싶으면은 십이 강을 뭐 구십칠, 구십팔 혹은 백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십사로 첫 번째 십일 강. <clears throat> 자, 디펜스는 구십으로. 여기 채널 칠 번인데 사람이 있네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구십오로 십일 강. 자, 이번에는 디펜스를 팔십구로. 첫 번째 십삼이 부러졌죠? 자, 기습으로 백십으로 한번 십일 강 한번 가보자. 십이 강까지 자연빵 가보고요. 자, 요번에는 첫 번째 십삼을 자연빵에서 부러졌기 때문에 자, 두 번째 십삼은 한번 끊어서 한번 가보고. 자, 오케이. 자, 일단 두 번째 십사 추라이고 첫 번째 십사 추라이를 자연빵에서 부러졌기 때문에 자, 두 번째 십사 추라이는 끊어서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의 세 번째. 나도 알아, 십사가 뚫기 힘들다는 거. 하지만 우리가 꼭 세 번에 한 번에 열린다고 해서 꼭 세 번째에 열려야 하는 법이 있는, 열려라 참깨라고 예, 외쳐야지 열려야 되는 것이냐? 아니! 간절한 소망, 간절한 기원, 우리의 노력, 모든 기반의 데이터, 나만의 실패했던 기억, 그 모든 것이 나의 데이터로 자리 잡혀 있어. 슈 자신있게 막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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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가 얼마나 많이 두드릴 수 있느냐, 얼마나 many many 두드릴 수 있느냐, 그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야. 근데 요즘에 엔씨야 뭐 퍼뜩하면 그냥 십사 try 세 번은 기본이야? 어? 뭐 약속이 세 번째니까 꼭 세 번째 해주려고? 어? 두드리는 것도 적당히 두드리게 해야지. 한 번에 될 수도 있고 두 번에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냐? 어떻게 그 세 번까지 꼭 꽉꽉 채워야 돼. 그 에버리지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그래. 세 번째 십사 try입니다. 약속의 세 번째. 가장 낮은 곳에서 저 높이 슈 자신있게 낮은 곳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위!
십사 올리는 게 그렇게 쉽냐고! 십사 try를 그럼 도대체 몇 번을 해야 하는 거야? 요즘에 지금 십사 try 횟수가 빈도가 지금 많아지고 있어. 게다가 average가 세 번 이상 넘어가잖아. 모로코의 기적보다 이게 더 힘든 것이냐? 확률은 이게 더 높은데? 네 번째 십사 try입니다. 마찬가지로 노보로 두드릴 것이야. 이 댄다대! 두드리지 않는 자 절대로 십오를 볼 수 없을 것이고, 두드리지 않는 자 절대로 이 확률 게임에 이길 수 없을 것이야. 네 번째 십사 try 가자! 슈! 자신있게 들어가! 입 닫아! <laughs> Oh my god, Holy shit, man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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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야! 매니저! 차 대기시켜. 엔씨 지금. 야! 차 대기시키라고 엄마! 엔씨, 엔씨 사억으로 지금 갈라니까! 어, 댄다야. 너 지금 임마 이 새끼야. 확률 게임에 지금 임마 확률 추가리 너 지금 흥분했어. 어, 저번에도 아 아니야. 옛날 얘기 생각 그만해. 어, 그때도 재수가 없었을 뿐이야. 지금도 네가 지금 못하고 있는 거야. 하지만 강화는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하는 거잖아. 댄다야, 네가 뭐 <laughs> 이거 one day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. 이 정도 멘탈 어 즐겨. 아니 즐기면 안 되지 개새끼야. 집중해. 슈! 가장 낮은 곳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위로. 어? 박서준 닮았다고, 정혜인 닮았다고 사람들이 놀리고 사람들이 질투해도 너는 그렇게 타고나게 생긴 걸 어떡해. 너만의 너만의 자부심이야. 천의 얼굴 댄다대! 난 항상 힘들 때 이런 노래를 불렀어. 힘이 들 땐 댄다대 봐. 댄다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재미와 감동 두 마리 토끼를 항상 여러분들께 줄 거야. 힘이 들 땐 댄다대 봐. 슈! 자신있게 들어가. 막혀있던 걸 뚫어내. 막힌다 막힌다 기가!
막혔어. 기가 막혔어! 십사라는 그 높은 산을 넘기 위해 여섯 번째 try 만에 십사를 왔어. 그 높은 산을 넘기 위해선 오기로 하는 것이냐, 감정으로 하는 것이냐, 기술로 하는 것이냐, 아니! 두드리는 방법밖에 없었다. 확률 싸움에서 얼마나 많이 두드리느냐, 얼마나 많이 두드릴 수 있느냐, 그것에 기본 베이스로 맞춰왔다. 나의 강화란 언제나 두드리는 싸움이었어. 하지만 이번만큼은 두드리다가 내 손모가지가 날아갈 뻔했어. 하지만 어렵게 찾은 기회, 현재 테크는 퐁당퐁당 테크, 이 댄다대 국룰 테크, 퐁당퐁당 돌을 던진다. 누나 몰래 돌을 던진다. 십일 강을 자연빵으로, 십일을 끊고 십삼을 자연빵, 십사를 끊고 왔어. 그렇다면 십오는 자연빵이야. 하지만 그들은 언제나 내 뒤통수를 노리고 있어. 자식들이 오늘은 왔는가? 내 뒤통수를 치러 왔는가? 마지막 십오 추로아이에서 내 뒤통수를 또 노리고 있는가? 아니, 오늘만큼은 자연빵으로 갈 것이야. 첫 번째 십오 try!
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분명히 올 텐데 분명히 올
선타가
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지만
텐데 저 형도 연기하는 거.
평소와 그랬듯이 자신있게 들어갈 것이야. 내가 라면도 못 먹고 살아야 할 것이냐.
김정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 댄다 내가 건물에서 쫓겨나는 걸 보고 싶은 게냐? 그만 괴롭혀. 가자! 슈 된다! 됐어? 자! 나 오늘 라면 먹을 수 있어. 나 라면 먹을 수 있어 이제!